넌 하루에 대변을 몇 번 누느냐 그래.
어, 어, 어,
<laughs> 그랬더니 궁녀 한 명이 아 저는 3일에 한 번 눕니다.
어.
그러고 변비가 심하셔.
변비셔, 변비셔.
저는 하루에 3번 눕니다. 그래.
이분 또 방일자신가?
그래서 우리 전우치 봤잖아. 최동훈 감독님 타짜나 도둑들 보듯이 대사를 정말 잘 쓴단 말이야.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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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주옥 같은 대사가 진짜 많아. 이걸 그냥 흘려보내기 너무 아깝기 때문에 한번 같이 맞춰보자는 시간을 갖는 거야.
어, 대사 퀴즈. 어, 어,
대사 퀴즈를. 근데 이 대사 퀴즈라는 거는 사실 이 영화에 진짜 몰입을 해야만 맞출 수 있어.
어.
내가 도사가 돼야 돼. 도사식으로 사고를 해야 돼.
도사적 사고.
도사적 사고. 도사가 무슨 말 할지 그거를 생각하면서 해야만이 난 도사다, 나 도사다, 나 도사다 생각해야지 맞출 수 있는 거야.
<laughs> 어, 난 도사다. 난 도사다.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이 영화 이제 시간 순서대로 쭉 하나씩 해보자면, 전우치가 이제 처음에 옥황상제 아들인 척 등장을 해.
응, 맞아.
함경도 기근이 나가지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왕을 속여.
응, 응,
지금 함경도 기근이 났으니까 1만 냥을 갖다 보내라. 내가 나중에 너 잘 해줄게 하면서 하면서 이렇게 온 거야.
응. 어, 어, 어. 내세 잘 해줄게. 어,
온 김에 뭐 어디 술이나 한잔 먹을까? 이런 거야. 그래서 궁녀들 막 가가지고 술을 이제 따를 하잖아. 궁녀 두 명이 와.
어, 어,
두 명이 오는데 누가 따를 건지 고민이 될 거 아니야. 전우치가 넌 하루에 대변을 몇 번 누느냐 그래.
어, 어, 어,
<laughs> 그랬더니 궁녀 한 명이 아 저는 3일에 한 번 눕니다.
어. 어, 변비셔, 변비셔.
그러고 변비가 심하셔. 그랬더니 아 옆에 저는 하루에 3번 눕니다. 그래.
이분 또 방일자신가?
그래서 일자고 <laughs> 많이 드시나 봐. 소화 기능이 또 좋으셔.
그니까 신진대사 원활.
그 딱 두 명의 대답을 듣고 전우치가 뭐라 할까?
어, 어, 아, 이거 기억나는데?
전우치 일단 도사야. 자연의 이치가 중요해.
건강한 네가 따라봐라, 말.
그치, 그치, 그치. 소화가 잘 되거든. 이게 자연의 순리를 잘 따르는 거야.
그치, 그치. 원래 온몸 건강의 중심이 장이라 그래, 요새는.
맞아, 맞아.
어,
이 몸과 자연과 우주가 하나가 됐을 때 자연스럽게 흐르는 거야.
그치.
이게 <laughs> 그래서 지금 가장 자연에 가까운 사람이야.
똥이 <laughs> 뭐가 흐른다는 거야? <laughs> 아, 그치. 아, 어, 그치.
막힘없이 흐르잖아. 막힘없이 흐르기 때문에.
아, 흐른다고 하면 좀 더럽지 않나?
그래서 <laughs> 너가 따라보라는 거야. 아무튼 그게 자연에 가깝다는 거야.
아, 그치.
전우치가 이제 어쨌든 왕한테 왜 이랬냐면 또 최고의 도사가 되고 싶어.
그치.
최고의 도사가 되기 위해서는 청동검과 청동 거울이 있어야 된다 라는 무슨 비책이 있어.
일장도사. 음.
그걸 보고 지금 왕한테 거울이 있어가지고 거울을 일단 득템한 거지.
세벼와. 어. 음.
득템했고 이제 검을 찾아야 돼. 그래서 검을 또 찾으러 돌아다니고 있는데 스승님이 또 있어. 스승이 볼 때는 진짜 헛짓거리 하고 다니는 거야.
그치.
아니 도로 닦으랬더니 자꾸 막 이름을 날리고 다니고
스스로 비워야 되는데 비우지 못하고.
비우지 못하고 자꾸 전우치란 이름이 파박파박 퍼지고 있잖아.
어. 어. 그 약간 쇼맨십이 있어.
응.
그래가지고 Do you know 전우치? 막 이러고 다녀 집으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전우치 아세요? 막 이러고. 평양에 명망 높은 도사가 있다는데 막 이러고 다니는 거야. 너 그러지 말라고.
어, 어.
스승님 그런 거야.
사려라.
아, 너 지금 뭐 하고 다니는 거냐?
어, 나대지 마라.
하지 말라. 근데 전우치도 도사잖아. 어쨌든 물론 스승님보다는 아래겠지만 얘도 같은 도사야.
그치. 어, 어,
자기 입장에서는 아이 노인네 같은 도사끼리 뭐 훈수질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laughs> 위아래가 없어 지금.
어. 어.
도를 많이 닦더니 위아래가 없어. 그때.
이게 돌을 많이 닦아서 그런 거야? 안 닦아서 그런 거야?
<laughs> 자연의 이치.
아, 잘했지.
우리는 we are the world다.
물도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던데.
맞아.
<laughs> 오케이.
역행해. 지금 위아래가 없어. 그때 스승 입장에서는 기강 좀 잡아야 되잖아.
어, 그지, 그지.
그래서 같은 도사라니 미리 말해두는데 넌 결코 진정한 도사가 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아, 아.
그랬더니 아니 나 나름 지금 유명한데?
어, 어, 어.
나 잘 나가는데?
어, 어.
왜 안 된다 그러지? 아, 그러잖아 전우치에서는. 그래서 전우치 물어보는 거지. 왜요? 나 될 수 있는데? 왜요?
응, 응, 응.
이렇게 물어봤더니 뭐라 할까 스승이 <laughs>
자의식이 너무 강이라서 <laughs> 니는 자의식이 너무 세서 안 된다.
아, 그치 그치. 그런 느낌이야.
아, 스스로를 비우지 못해서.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게 계속 나오거든.
맞아. 그러니까 결국 도인은 마음을 비우는 거야. 이게 다음 퀴즈도 계속 힌트야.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마음을 비워야 된다.
마음을 비운다는 게. 그랬더니 이제 전우치 입장에서는 마음을 못 비우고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그치.
아, 솔직히 마음을 어떻게 비웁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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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랬더니 너는 밥을 먹고 나면 뭘 하느냐 그래.
아, 나 이거는 기억이 나.
어, 어. 기억나?
왜냐면 나도 이렇게 보면서 같이 답을 하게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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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밥을 먹고 나면 뭘 하냐? 그럼 나도 속으로 소화를 하지 했거든.
<laughs> 어, 응.
근데 스승님이 아니지.
어, 어, 맞아, 맞아.
그릇을 씻어야지 이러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 <laughs> 같이 깨달음을 얻어버렸지.
맞아, 맞아. 아니, 밥 먹었으면 그릇을 씻어야지. 왜 나만 생각하냐고. 마음을 비워야지.
아, 이게 소화기 쪽 약한 사람들은 소화할 생각해야 돼.
어. 그러니까 전우치는 어쨌든 소화가 중요해. 아까 술 따를 때도 <laughs> 너 대변 몇 번 누는지 물어볼 정도로.
어. <laughs> 그치? 아니, 본인이 지금 내장이 별로 안 좋네.
어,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또 전우치가 아까도 말했지만 밖에서 일을 많이 저지르고 다녀.
어, 사고 뭉치야.
어, 사고뭉치야.
응.
그래가지고 지금 신선들이랑 또 개성의 명망 높은 화담이라는 신선이 있어.
어, 어, 어.
얘네들이 지금 전우치를 찾으러 왔어.
응, 응, 응.
너 일 자꾸 사고 치니까 혼쭐 내려고 온 거야.
그치, 그치.
그랬더니 스승님이 아예 어린애 냅두고 우리끼리 대화합시다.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신선들이랑 화담이 이제 집에 딱 가는데 여기 지붕이 막 뚫려 있어. 비가 막 셀 것 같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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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화담 입장에서는 지붕이 뚫어져 비가 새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럴 때 이 도력이 더 높은 스승님 뭐랄까?
맞아. 스승님이 그때, 그니까 저거였어. 비도 새는데 햇빛도 들어온다.
응. 맞아, 맞아, 맞아. 어, 그치. 그치.
어어어어어어. 진짜 깨달은 사람 같은 말.
맞아, 맞아.
근데 비 진짜 많이 셀 것 같아.
아, 비 하나가 되는, 자연과 하나가 되는 거야.
<laughs> 나무집인데 괜찮아? 썩는 거 아니야? 아, 썩는 것도 자연과 하나가 되는 거구나.
어, 어, 어. 왜냐면 죽음도 결국 다 모든 과정이야.
그렇지.
가장 지금 깨달음이 높으신 분이야. 신선들보다 훨씬 높아. 신선들은 지금 몇천 년 동안 한 게 없어.
아, 맞아. 어.
오히려 이 모든 재앙의 뿌리야.
최대 빌런.
최대 빌런이지. 그래서 어쨌든 이런 스승 밑에 있지만 전우치 여전히 어쨌든 나는 모르겠고 청동검 빨리 찾아야 돼.
어, 어. 어, 어. 그지?
그래서 청동검 찾으러 막 다녀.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청동검을 찾기 위해서는 과부를 보쌈해와라.
음.
과부를 보쌈하면 그 대감님이 청동검을 주겠다.
어.
뭐 이런 딜을 했나봐. 그래서 과부를 보쌈을 했어. 봤더니 너무 예쁜 거야.
어.
임수정 배우님이어가지고 <laughs> 너무 예쁜 거야.
그치.
청초에.
청초하고 아름답고.
그래서 이 사람을 지켜주고 싶어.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납치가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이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야.
어, 어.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집에 잘 데려다 주려고 해. 그래서 얘기를 하지. 데려다 주면서 난 바다가 너무 가고 싶어요. 그래서 막 바다도 보여줘.
맞아. 어, 어, 어.
도인이니까.
전 다시 태어나면 천민으로 태어날래요. 춤추고 노래하고 바느질도 안 해도 되고 책도 안 읽고.
그래서 이제 데려다 주고 다시 왔어.
응,
왔는데 아까 말했던 그 화담이라는 도인이 사실 알고 봤더니 요괴였어.
맞아.
자기가 요괴인지 몰랐다가 뒤늦게 깨달았어. 그랬더니 요괴이기 때문에 피리가 필요해.
음, 음.
피리라는 게 이 영화에 있는데 절대 맞은 거야.
절대 반지 같은 느낌으로.
근데 그 피리의 반쪽이 지금 스승한테 있어.
<laughs> 스승님한테 있어. 어, 어. 반띵, 반띵 해가지고, 반은 스승님, 반은 화담이 기존에 가지고 있어.
음. 어,
그래서 스승님이 갖고 있는 것까지 내가 세벼 오면은 나는 절대 권력을 갖게 될 수 있어.
맞아, 맞아. 그래서 스승님을 공격해.
그치.
그 공격하고 난 다음에 그거를 전우치한테 덮어 씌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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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랬더니 신선들은 무지하잖아.
판단력이 없어.
판단력이 없어. 그래서 그냥 화담말 그냥 믿는 거야.
맞아. 어, 어, 어.
전우치 집에 지금 망나니 짓 하고 다니니까 쟤 스승 주연놈 맞다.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얘를 이제 가둘라 그래. 근데 전우치 알잖아. 내가 한 거 알잖아.
그치.
억울하잖아.
어.
그래서 전우치가 화담한테 네 놈이 스승님을 막 그런단 말이야.
어, 어, 어,
그때 화담이 뭐랄까. 얘도 어쨌든 도인이야. 요괴지만 도인이야.
어, 어. 어.
나름 도를 닦았기 때문에 안타까운 척해.
유감이야.
<laughs> 유감이야.
<laughs> 미안. 내가 했어. <laughs> 조금 더 힌트를.
전우치와 스승 관계가 어떤 면에서는 부모 관계야.
응. 아, 그치. 천의 고아가 됐구나.
천의 고아가 됐구나.
낙동강 오리알이 됐구나.
약간 새 쪽으로 가자, 새 쪽으로. 어미새가 둥지를 떠나면 아기새가 슬픈 법이지.
어. 아, 지가 죽여놓고, 씨.
<laughs> 그러니까 괜히 멋있게 번지르게.
<laughs> 어디서 말을 번지르르하게 하고 있어. 지가 죽여놓고.
그래서 500년 동안 갇힌 거야.
맞아. 그림 속에.
그림 속에. 근데 이제 어쨌든 화담 입장에서는 다시 이제 키리가 필요해. 전우치를 불러내야 돼. 그래서 뭔가 작전을 좀 짰어.
그러니까 요괴를 소환을 해낸 거지.
응.
이게 사실은 화담이 뒤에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세상에 다시 요괴가 나타나게 됐는데 신선들이 수습을 하려고 보니까 화담은 잠적을 감춘 지 좀 됐고 그러고 지들은 할 줄 몰라.
어, 어, 응. 맞아. 할 줄 몰라. 잡을 줄 몰라.
어어어.
잡을 능력이 없어. 그러니까 지금 생각나는 게 전우치밖에 없는 거야.
그래. 그치.
그래서 전우치를 다시 불러내. 그러니까 전우치는 조선시대에 있다가 500년 뒤 현대 대한민국으로 온 거야.
음. 그치. 어, 타임슬립.
타임스킵 한 거야.
어어.
세상이 완전 바뀌었잖아.
그치, 그치.
빌딩도 엄청 높고 삐까번쩍하고 막 차도 다니고 정신이 없어.
어어어어. 음.
그래서 막 차 타고 이제 같이 가고 있는데 저쪽에서 새로 신장 개업을 해가지고 춤을 막 추고 있는 거야. 전우치에서는 노출한 상태로 춤을 추니까 이 조선시대 사고로는 놀랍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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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어어. 어.
그래가지고 저 여인들은 왜 지랄이냐 그래. <laughs> 그랬더니 옆에 있던 신선이 아 저거는 점포를 새로 열어서 그런 겁니다.
어.
이제 전우치 입장에서 아 기생집. 그러니까 노출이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해.
그치, 그치, 그치.
했더니 아 그거 기생집이 아니고 돼지고기 파는 집입니다.
어어어.
그래.
어.
했더니 전우치가 충격이잖아. 아니 어떻게 사람들이 저렇게 노출을 하고 춤을 추고 있지 길에서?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때 뭐라 했을까?
기강이 해이하다.
기강이 해야다.
어어어.
왕이 기강을 잡아야 되는데 그 느낌 뭐라 할까?
그지. 여기는 왕이 썩었구나.
썩은 거랑 비슷한데 좀 더 폐급이구나.
어, 폐급이구나.
근데 좀 더
왕을 탄핵해야겠구나. <laughs> 여기는 왕이 미쳤구나.
미쳤구나. 그치? 맞아 맞아. 어쨌든 지금 요괴 잡으러 부른 거잖아. 요괴 막 잡으러 다녀.
어, 어, 어. 그치, 그치.
잡다 보니까 요괴들도 도망다닐 거 아니야.
음, 음,
잡기 싫어서. 그러다가 클럽에 들어가. 전우치 입장에서는 아까 점포 연 것처럼 여기 새롭잖아.
음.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어두컴컴한 데서 음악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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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춤추고 있어.
어. 둥둥둥. <laughs>
여긴 뭐 하는 곳이야? 막 그렇게 물어봐.
어, 어, 어.
그때 신선이 뭐랄까.
죄를 져주.
<laughs>
아니, 그 신선이 신부님이거든.
신부님이지만 신선 입장에서는 시간이 무한하잖아.
그치.
근데 사실 인간은 시간도 유한한데
젊은 놈들이 시간을 버리는 곳이다. 어, 어.
야, 인생을 낭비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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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젊은 놈이란 얘기는 안 해. 왜냐하면 신선 입장에서 다 젊어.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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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laughs> 신선 입장에서 다 젊어가지고. 근데 이 말을 듣고 전우치 또 말을 해.
마음에 들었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전수가 노는 걸 좋아해.
뭐 좋아해.
노는 게 제일 좋아. 뽀로로야.
유유자적 해야 돼. 풍류를 즐기면서.
아니, 근데 도인이 클럽 가서 노는 건 많이 안 어울리긴 하는데.
아니 먹과 풍류 가락을 좋아해.
아니야. 도인은 강물 흐르는 것만 봐도 유흥이야.
얘 처음 등장할 때도 음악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가락이 마음에 안 드는군.
맞아.
음악을 중시해.
<laughs> 취향이 현대에 좀 맞는구나.
이 음악이 마음에 든 거야. 취향이. 맞아 맞아. 근데 어쨌든 요게 거의 다 잡았어.
응.
근데 아까 말했지만 사실 신선들은 나쁜 놈이야. 지금 풀어준 것도 속인 거야.
응.
잡아주면 우리가 너 영원히 풀어줄게 했는데 사실 아니야.
응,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족쇄가 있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 신선들이 부르고 싶으면 막 부를 수 있어.
어, 어.
전우치를 일로 소환이 가능해. 그랬더니 초랭 입장에서는 우리 어떻게 이러는 거야? 막 우리 족쇄 없는데? 그랬더니 전우치가 아 입담이 있는 거래.
응, 응. 어, 어, 어.
그랬더니 이때 초랭이가 굉장히 헌답을 해.
아, 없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아?
아, 맞아, 맞아. 없다고 생각하면 된 거잖아.
<laughs> 아니 초랭이가 진짜 부처야.
어. 어, 어.
깨달음을 얻었어 걔. 내가 초랭이랑 잘 맞아.
참, 걔랑 잘 맞는 거야.
어.
그래서 또 다른 도리 잠깐 소환을 하면 화담이 있잖아.
어, 어, 어.
화담은 빌런이야. 식당에서 사람 막 죽이더라고.
그지, 그지, 그지.
근데 막 다 죽인 줄 알았는데 한 명만 살아남았어.
나 이거는 확실하게 기억이 나는 게 그 한 명 살아남은 애한테 너 몇 살이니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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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근데 11살이요 이래. 아니 근데 그 사람이 손님이 아니었거든?
어, 맞아, 맞아. 맞 직원이야.
직원이었거든? 그래서 이 무슨 셰프 옷 같은 거 입고 있는데 11살이라는 거야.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기억이 나. 왜 11살이 저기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지?
그때 취업. 맞아, 맞아. 이거 문제 제기를 좀 해야 돼, 이거.
<laughs>
11살이요 했을 때 뭐라 말할까?
어차피 나이 들면 일 많이 할 텐데 벌써부터 하지 마라.
어, 그런 느낌도 약간 있지. 화담적 사고를 해야 돼. 예를 들면 원형적 사고를 하면 11살이네?
어어.
너무 좋다. 앞으로 인생 많이, 럭키 위키잖아.
아, 럭키 비키잖아. 어, 어, 어.
할 게 많네? 이런 느낌이잖아.
어.
반대야, 반대.
너도 얼마 안 남았어, 막.
아, 오히려 그 화담 입장에서는 인생을 한참 많이 사는 사람이잖아.
<laughs> 그치.
한참 많이 사는 사람이 봤을 때 인생 이렇게 살아봤더니 어떨까?
별거 없다.
별거 없다. 더 살아도 결국 아무것도 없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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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이게 좀 근데 악질이네. 왜냐면 걔를 안 죽이잖아. 어차피 더 살아봤자 별거 없다 하고서 죽이면 몰라.
어,
별거 없다고 하고서 살려두는 거는 엿먹으라는 거잖아.
어, 맞아, 맞아. 그치. 너도 그냥 이렇게 살아봐.
화담 인성 논란 있네, 이거.
살려줬기 때문에 착한 게 아니라 더 나쁜 놈인 거야.
네.
어, 어, 어,
그러게 차라리 죽여 그럼. 아니 솔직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얘는 그러면 직장에서 모두가 다 죽었어.
어.
혼자 살아남았어. 이거 PTSD 개심해.
그 상태에서 게다가 희망적인 얘기도 안 했어. 너 앞으로 잘 될 거야 이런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다.
어. 아니 근데 거기에서 너 앞으로 잘 될 거라 하는 것도 미친놈 아니야?
그건 그러다. 아, 좀만 버텨봐 이럴 수 있잖아. 힘내, 힘내봐.
<laughs>
어, 나중에 약간 이거 거의 이거야.
힘내래. 어.
박찬욱 감독의 사이보그지만 괜찮아 해서 희망을 버려.
응.
그리고 힘내.
아,
근데 여긴 희망을 버려만 말하는 느낌이야. 힘내는 뺐고, 어, 희망을 버려.
아, 중요한 게 빠졌잖아. 이게 원래 개 같은 현실을 인정하고 거기에서 출발한다 이건데 개 같아 에서 끝나버렸어.
음. 어, 어, 끝났어. 진짜 빌런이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야. 생존형 대사야.
그러게. 어, 어, 어.
못 찾지 이거는. 그 다음에 또 이 빌런이 또 무슨 말을 하냐면 얘가 어쨌든 피리가 필요하잖아.
응,
피를 구하기 위해서는 지금 전우치한테 뺏어야 되는데 전우치가 부적 있으면 사실 좀 세단 말이야.
응. 그지, 그지.
그러니까 부적을 없애야 돼.
부적발이 커.
어.
어, 어.
그래서 초랭이랑 접근해 먼저. 초랭이랑 접근해가지고 부적 좀 세봐라 시키려고 해.
맞아, 맞아. 어. 세벼와라. 어, 어.
근데 하기 전에 먼저 일단 공격을 먼저 해. 겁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도수를 목으로 확 뚫어. 죽는 게 무서우냐? 그때 초랭이 나름 도 닦은 애야.
맞아.
도 닦은 개야.
죽는 건 안 무섭고 죽는 과정이 무섭다 그래.
어. 아, 맞아 맞아.
이게 통한다니까.
그치.
초랭이랑.
그러니까 죽는 건 어차피 끝이니까 상관없네.
그래.
그 과정이 힘들잖아.
어. 그렇지. 어. 공감추.
어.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협박을 한 다음에 부적 뺏어와.
응, 응.
그럼 내가 너 사람 만들어줄게라고 했어. 그래가지고 초랭이가 고민 좀 하다가 전우치한테 가가지고 뺏어.
어.
뺏은 다음에 저 잘 뺏었죠? 저 이제 인간 만들어주세요. 막 이런 거지. 그때 화담이 또 한마디를 해.
아,
인간 만들어주라고 갖고 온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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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서 잘 갖고 왔어요.
응.
예뻐해주세요 이런 거잖아. 꼬리 흔들면서 간 거야.
물어봐! <laughs> 막, 트레인 잘했어?
어, 그건 알지.
트레이 손은 아니겠지. 어, 어.
인간이 되고 싶어.
응.
인간처럼 대우해줘야 돼.
아, 너도 이렇게 친구 등쳐먹는 거 보니까 사람 다 됐구나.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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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지, 맞아.
네가 사람이 돼가나 보다. 친구 배신할 줄도 알고.
사람 돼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맞아 맞아.
아니, 강아지 얼마나 좋아. 복슬복슬하고 귀엽고.
<laughs> 맞아.
지금 하위호환으로 바꾸겠다는 거야.
그치.
인간이 되겠다는 거는.
맞아. 그래서 이제 어쨌든 전우치는 지금 부적도 없어지고 화담과 싸우게 된 거야. 부적 없으면 사실 아무것도 없거든, 전우치 입장에서.
그치.
그래서 거의 이제 발려.
어, 어, 어.
발린 상황에서 근데 부적이 한 개 남은 거야. 딱 한 개 있어. 그래서 이제 초랭이가 우치야 그 한 장으로 화담 날려버려 막 그래.
어. 아니, 또 그 사이에 돌아섰어. 다시 또 <laughs> 배신의 아이콘이야, 지금.
아, 돌아서 야 <laughs> 배신하지. 근데 그래서 전우치가 이 부적을 한 장 어떻게 쓸까 하다가 여기에 인경이가 있거든.
어, 그치, 그치.
인경이가 갑자기 추락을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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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인경이 살리는 데서 그러면서 인경이를 딱 안으면서 내려가거든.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인경이가 지금 꿈인가요? 그래. 얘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부적도 없고 끝난 상태에서 이게 꿈일까요?
응, 응.
이렇게 물어봤을 때
예. <laughs> 좀 더 주무세요.
어. 꿈이길 바랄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
<laughs> 아, 응.
왜냐면 지금 부적이 없거든? 그럼 얘는 거의 무조건 지는 상황이야.
어, 어. 그치.
근데 이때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이잖아. 나름 멋있게 말하고 싶을 수도 있고.
삶이 한낱 꿈이다.
아, 그치 그치. 인생 어차피 한바탕 꿈.
아, 어, 어. 일장춘몽. 음, 음, 음.
일장춘몽이다. 어떻게 보면 다 내려놓은 거야.
어.
진짜 이때 마음을 비운 거야.
아, 그래서 각성을 하는구나. 음.
지금까지는 이름을 날리고 싶었잖아.
그렇네.
명망 높은 도사, 내가 제일 잘 나가였는데, 아, 어차피 이거 꿈이구나.
이 죽을 위기를 한번 맞이하니까 내려놓는 게 되는구나.
어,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부적이 없어도 도수를 써.
도수를 쓸 수 있게 돼.
도수를 쓸 수 있게 돼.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막 도수를 써, 이제.
어, 어, 어,
삐까삐까하게 싸우게 돼. 근데 그러다가 또 인경이가 위험해지니까 인경이를 딱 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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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살 딱 맞아. 그리고 좋아하는 여자한테 뭔가 말을 해야 되잖아.
내가 이건 또 기억을 하지. 어. 아, 이게 왜 기억이 나냐면 <laughs> 멋있어서 기억이 나는 거거든?
아파요. 아, 맞아. 아파요 할 수 없잖아.
아, 그런 없어 보이는 대사 아니야.
어, 어, 어.
아직 마음을 덜 비웠나 봅니다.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래.
맞아.
간지가 난다고.
응.
이게 결국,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을 비워서 지금 잘 싸우고 있는데, 인경이를 향한 마음이 있으니까 마음을 덜 비운 거잖아.
어, 맞아.
로맨티스트.
그러니까 지금 flirting한 거야.
그래.
막 도사적 flirting.
나 너 때문에 마음 덜 비웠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 부상을 입은 상태에서 도망을 가거든, 잠깐.
응, 응, 응.
도망갈 때 전우치는 어차피 도수를 쓰니까 어디든 갈 수 있어.
그지, 그지, 그지.
그래서 인경이가 막 물어봐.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할 때 우치는 뭐라 할까?
어어어.
좋아하는 여자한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flirting이야.
우리 집 갈래?
<laughs> 라면 먹으러 갈래?
<laughs> 라면 먹고 갈래? 아니겠지.
어, 그건 아니야.
아, 아니겠지.
그건 아니야. 어.
너 가고 싶은데 가자.
어, 그치. 그대가 제일 좋아하는 곳. 어.
아.
그래서 이제 인경이는 영화 세트장 좋아해. 좋아하나 봐. <laughs> 아닌가?
근데 이상하다.
어, 어, 어.
아니, 그러면 바다로 가야 될 것 같잖아.
그러네.
인경이 바다를 좋아하는데.
일터로 갔어. <laughs> 일터로 가.
그니까. 아니, 이거 엿먹으라는 거 아닙니까? 네가 제일 좋아하는데 이러고서 회사에 데려다 준 거잖아.
어. 어.
<laughs> 우치야, 눈치 챙겨.
어. 그래서 이런 도사라는 거야.
음, 그치.
로맨티스트 도사다. 여기서 하나만 더 하자면 이건 도사는 아니고 세트장이 나왔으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 <laughs> 여기서 이제 염정아 배우님이 발연기 배우로 나오거든.
어. 어, 맞아. 그 캐릭터 너무 좋아.
어.
당신도 나를 잃어버려요.
날 사랑한다고 했잖아.
설탕으로 파리를 유혹한 거라고 생각하세요. 잘 가세요, 여보.
설탕으로 파리를 유혹하세요. 그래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때 그 감독이 보면서 한숨 쉬거든?
어, 어, 어.
연기 어떡하냐 하면서 컷을 하고 염정아 배우한테 가. 아 지금 다 이상한데. 그 다음날 지금 다 이상한데.
아, 기억났어. 다 이상한데 걷는 게 제일 이상해 이랬어.
어. <laughs> 맞아.
그래서 염정아가 자기가 연기 못하는 건데 아 나 이거 구두가 불편해서 인경아 빨리 구두 가져와 막 이래.
어. 응. 맞아 맞아 맞아.
잡돌이 시작. 그 여배우 캐릭터가 사실 난 다시 보면서 드는 생각이 어렸을 때는 이거 보면서 아 너무 못됐다 왜 이렇게 부려먹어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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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시 보니까 인경이가 조금 <laughs> 일을 빠릿빠릿하게 안 하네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아니 인경이는 원래 높으신 분이야.
맞아.
표운대덕이야.
이런 시다바리 일이 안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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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시다바리 일을 하려다 보니까 애가 손도 느려.
응. 그러니까 왜냐면 전생에서 소원을 했잖아.
막.
나 나중에 천민으로 태어나고 싶어요.
아, 안 돼.
어, 어.
아, 소원대로 됐네.
어. 소원대로 된 건데 안 맞아.
어, 어. 근데 안 맞아.
어.
막상 해보니까 안 맞아.
왜냐면 계속 바느질 해야 돼.
그니까.
그러니까 이 영화가 맛깔난 대사가 엄청 많아.
맞아. 명대사도 되게 많고 캐릭터가 작은 배역들도 하나하나가 매력이 있어.
응.
어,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영화 이렇게 그냥 흘려보낼 수가 없는 영화야.
어, 진짜.
다시 보면 와, 저 대사 어떻게 저렇게 썼지?
어. 재발견, 재발견.
어, 재발견해야 돼.
음.